진짜 너무 귀여운데요? 얘네는 칠천오백 원이에요. 칠천오백 원. 짜라잔, 요건 진주, 펄 요런 느낌. 이렇게 실버 반지, 이렇게 요런 느낌. 짜라잔. 헉, 너무 귀여운데요? 아, 너무 귀엽죠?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쿠팡 반지 쇼핑 하울입니다. 지금 엄청 많이 구매를 했어요. 제가 어쩌다가 쿠팡 반지들을 구매하게 되었냐면 어, 이번에 전지적 참견 시점에 나오신 최강희 배우님께서 쿠팡 반지를 구매하셔서 그걸 착용하고 시상식을 간 그 장면을 보고 어? 나도 한번 쿠팡에서 반지들을 좀 쇼핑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네, 저도 이렇게 쇼핑 하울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워낙 반지들을 좋아하니까. 그리고 이번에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최강희 배우님께서 이제 그 수상 소감 하신 것도 너무 좋고, 또 그것보다 더 좋은 건 그 최강희 배우님께서 상 받으셨을 때 그 주변 사람들이 더 기뻐하고 이렇게 축하해 주셨잖아요. 그 장면이 너무 아름답고 네, 그렇더라고요. 마음에 울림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저도 쿠팡 반지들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까불아! 유튜브에 최강희 배우님 쿠팡 이렇게 치려고 최강희 쿠까지만 쳐도 쿠팡 반지가 연관 검색으로 뜨더라고요. <laughs> 우선 저는 금속 알러지가 있어요. 그래서 쇠 같은 거는 좀 알러지가 좀 올라오는 편이라 구슬 반지, 비즈 반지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다가 타고 타고 가다가 은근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하나씩 열어볼게요. 첫 번째는 어머, 헉, 너무 귀여운데? 헉, 어, 너무 귀여운데요? 우선 헉, 너무 귀여운데요? 어머, 까불아. 죄송해요. 까불이 노는 소리 무시해주세요. <laughs> 첫 번째는 요거. 요건 빨간색. 헉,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떡해. 첫 번째는 요거, 요거입니다. 어, 너무 귀엽죠? 요런 왕 리본 반지. 늘어나는 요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똑같은 걸로 노란색.
헉, 노란색도 너무 귀엽다. 오오오! 두 번째는 요가. 헉, 너무 귀엽죠? 헉, 너무 귀여운데? 짜라잔. 헉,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귀엽다. 이런 느낌? 두 개를 같이 껴서 비교샷을 보여드릴게요. 어머, 너무 귀여운데? 요런 느낌. 어머, 너무 귀엽다. 어떡해. 우선 얘네는 구천오백 원입니다. 그 가격이 꽤 있, 있는 것 같은데 얘네는 각각 구천오백 원이에요. 완전 성공적인데요? 저처럼 금속 알러지, 쇠 알러지 있으신 분들도 할 수 있는. 그리고 그 다음은 짜라잔. 오, 귀여워. 얘도 너무 귀엽다. 오, 이거는 약간 제주도 그런 청순한 그런 느낌인데요. 하나는 이거, 또 하나는 요런 느낌? 약간 제주도 느낌인데요. 동백꽃 느낌? 두 번째는 이렇게 좀 더 연한 색깔. 요런 느낌? 이렇게 요런 느낌? 오! 얘네는 이렇게 두 개 같이 세트로 오천구백 원. 약간 귀여운 소녀소녀한 스타일 같아요. 오, 가격이 괜찮네요. 두 개 같이 해서 오천구백 원. 근데 얘네도 귀엽지만 저는 앞에 얘네 리본이 가격은 비싸지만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다음은 헉, 이것도 너무 귀엽. 약간 비슷한 스타일이네요. 첫 번째랑. 사은품으로 이런 리본, 고무줄을 넣어주셨어요. 이런 사은품으로 리본, 참이 달려있는. 우선 반지는 오! 짜라잔! 요 리본 반지예요. 이거 실버. 약간 힙한 느낌 있는데요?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헉! 이렇게 실버 반지. 그리고 두 번째는 블랙. 오, 너무 귀여운데? 약간 캐비어 같은데요? <laughs> 짜라잔! 헉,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요런 느낌. 그리고 세 번째는 진주예요. 펄. 진주 세 번째. 짜라잔, 요건 진주 펄. 헉, 너무 귀여운데요? 어, 실버랑 펄은 이렇게 색깔 차이가 있어요. 얘는 완전 은색, 얘는 진주. 음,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음, 얘네는 한 개에 칠천팔백 원. 앞에 맨 처음에 한 리본 반지들이랑 비슷해요, 생긴 게. 어머, 얘는 구천오백 원이고 얘는 만 이천 얼마예요. 어머, 웬일이야? 얘는, 얘는 구천오백 원, 그리고 얘네는 칠천오백 원이에요. 요 리본 반지들이 굉장히 귀엽네요. 코코크러쉬랑 섞어서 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대신 얘네는 케이스가 함께 있긴 했어요. 지금까지 굉장히 만족스럽고 평소에 잘 할 것 같아요. 진짜 섞어서 잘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헬로키티 반지도 있어요. 엄청 귀여워. 어머, 웬일이야? 이거 너무 귀엽다. 요런 귀여운 헬로키티 반지예요. 근데 이게 핑크색도 있거든요. 근데 핑크색이 지금 뭐 다 파손된 게 왔어요. 이렇게 끊어진 게 왔네요. 뭐 어떻게 바꿔주시나 이거는? 일단 한번 연락을 해볼게요. 아, 근데 이게 전 이게 플라스틱인 줄 알고 주문했는데 쇠네요, 아쉽게도. 근데 너무 귀여우니까 일단 구독자님들 구매하시고 싶을 수 있으니까 엄청 귀여우니까 보여드릴게요, 제가. 짜잔, 먼저 파란색. 어, 저 너무 귀여운데요? 이런 느낌? 늘어나서 사이즈는 자유로워요. 그리고 그 다음은 검은색. 헉, 너무 귀엽다. 아, 근데 쇠라서 쇠, 쇠겠죠? 쇠 같아요. 음. 다음은 이렇게 검은색. 너무 귀엽죠, 진짜? 키치하고 귀여운데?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요? 그리고 그 다음은 흰색. 짜라잔. 흰색. 어? 너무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엽다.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여운데요? 됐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서 끼고 싶은데 이게 사이즈 조절이 잘 되고 늘어나니까 약간 밴드를 한번 이렇게 감고 낄까요? <laughs> 아니면 잠깐씩만 끼는 걸로?
다 굉장히 성공적인 것 같아요. 특히 이 리본 반지들도 굉장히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데요? 이 헬로키티가 저는 사진으로 봤을 때는 플라스틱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쇠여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또 엄청 잘 늘어나니까 뭐 밴드를 한번 감고 하든 <laughs> 잠깐만 하든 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니, 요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여기까지가 제 쿠팡 반지 쇼핑 하울입니다. 이제 실버 주얼리 모음집, 파인 주얼리 모음집에 이어서 쿠팡 반지 모음집. <laughs> 그래도 다 성공적인 것 같아요. 아, 요 헬로키티 반지들은 가격, 요 빨간색 핑크색은 칠천이백 원, 칠천이백 원. 그리고 요 파란색은 배송이 좀 제일 오래 걸렸거든요. 얘는 구천구백 원. 그리고 블랙은 만 천구백 원. 화이트도 만 천구백 원. 오배송 온 거는 한번 그래도 연락을, 저는 웬만하면 그냥 쓰자 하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뭐 파손되어서 왔으니까 연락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어, 찾아보니까 더 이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막 제 파인 주얼리 평소에 맨날 하는 데일리템들이랑 섞어서도 잘 할 것 같아요. 섞어서 이쁘게 쓰는 사진을 이제 종종 Instagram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운동을 하고 왔더니 눈이 감기네요. 감겨. <laughs> 어, 야옹이 운다. 야옹이 응가했나봐요. 우는 거 보니까. 야옹이 응가 치우기 전에 저 또 오늘 발레 가는 날이라 준비해야 되니까 후딱 영상 찍으려고 요 반지 있잖아요. 제가 그 금속 알러지 때문에 요렇게 밴드를 붙였어요. 밴드 붙이고 위에 끼려고. 근데 이게 네 번째 손가락에 끼기엔 조금 커요. 이렇게 막 돌아가요. 그래서 약국 쇼핑함 밴드를 사왔는데 일단 제가 지금 손등에 그 심하게 상처가 깊게 나가지고 어? 피나나? 요런 거 붙여주면은 좋다고 그 약사 선생님께서, 엄마 영상 좀 찍을게. 약사 선생님께서 그러셔서 요게 하얗게 안 부풀어 오를 때까지 붙이라고 하셔서 요거 사고, 요거는 뭐 평소에 워낙 잘 붙이는 밴드들인데 집에 밴드가 없어서 샀는데, 야옹 기다려!
야옹 기다려 이러면은 왜옹 하다가 에옹 이래요. <laughs> 귀여워. 짜라짠 그 옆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이게 그 여기 부분에 요게 없는 그거예요. 오, 진짜 아무것도 없는 요런 아무것도 없는 밴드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찢지 말고 너무 좋은데요? 요렇게 요 위에다가 요렇게 이거를 껴주면 네 번째 손가락이 좀 큰데 그것도 조금 보완이 되고 일단 저의 이 알러지도 보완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오, 잘 샀다. 제가 가끔 쇠똑이 아닌데 <laughs> 금속 알러지 때문에 쇠 제품을 못 하잖아요. 근데 가끔 이제 샤넬에서 커스텀 주얼리 같은 거, 반지 같은 건 이쁜 게 있더라고요. 그런 거 약간 끼고 싶긴 한데 그런 건 비싸잖아요. 거의 백만 원 돈이잖아요. 근데 그런 걸 금속 알러지를 이기고 밴드까지 붙이고 그 반지를 하기엔 백만 원 돈은 너무 크지만 요런 쿠팡에서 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그래도 요런 거는 이렇게 밴드까지 붙여서 같이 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기분도 확 좋아지고 뭔가 귀엽고. 저 야옹이가 지금 빨리 똥 치우라고 너무 울어서 저 일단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